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세 이정자입니다. 두 아이의 엄마로 지금은 겨우 숨을 돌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이 평온한 일상을 얻기까지 제 삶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굴곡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보통 여자들에게 친정은 말만 들어도 따뜻하고 든든한, 언제든 돌아가면 안아줄 것 같은 안식처죠. 하지만 저에게 친정은 그저 의무와 짐, 그리고 벗어날 수 없는 족쇄였습니다. 저에겐 2살 아래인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친정엄마는 동생 인호에게만 눈빛이 달랐습니다. 저를 바라볼 때면 귀찮음과 짜증이 담겨있는 건조한 눈빛이, 동생을 볼 때면 항상 사랑으로 반짝이고 있었죠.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항상 부모의 사랑을 바랐던 어린 아이였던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들바라기였던 어머니는 대놓고 편애할 정도로 동생을 아끼셨어요. 동생은 어머니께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였고 저는 언제나 뒷전이었습니다. 제가 11살이던 추운 겨울이었어요. 저도 동생도 동시에 감기에 걸려 둘 다 열이 펄펄 끓고 누워 있었죠. 저는 이마에 식은땀을 흘리며 담요를 꼭 끌어안은 채 누워 있었고 옆방에선 동생이 콜록이며 기침을 해댔어요. 그런데 친정엄마는 제가 물 좀 주세요 했을 땐 약 먹었잖아. 그만 징징대 하며 귀찮다는 듯 신경질을 내셨고 정작 인호가 배 아파 머리 아파하자 깜짝 놀라 부엌으로 달려가 죽을 쓰고 찬수건을 이마에 올려주셨죠. 그 장면을 이불 너머로 다 보며 어린 저는 속으로 울었습니다. 왜 나는 안 돼? 같이 아픈데 왜 나한텐 손길 한번 안 닿는 걸까? 나는 엄마한테 그냥 귀찮은 짐일 뿐인가? 서러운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배가 고팠지만 차마 말도 못하고 눈물 삼키며 빈속으로 잠이 들었습니다. 엄마 품이 그토록 따뜻하다는 걸 저는 그저 멀찍이서 바라만 봐야 했습니다.
매일 크고 작은 서러운 순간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맏이니까 누나니까 참아왔었어요. 한 번은 서러운 마음에 엄마 앞에서 떼를 써본 적도 있었어요. 겨우 12살에 불과했던 저는 그날 입술이 찢어지고 등이 온통 멍자국이 날 때까지 엄마의 발길질과 주먹을 고스란히 맞아야 했습니다. 그 끔찍했던 폭력 이후로는 어린아이다운 땡깡 한 번 못 부려봤죠. 어느덧 고등학생이 된 저는 늘 상위권을 유지하며 선생님들에게도 기대를 한 몸에 받던 학생이었습니다. 문학이 좋아 국문과 진학을 꿈꾸던 소녀였죠. 하지만 어느 날 엄마는 제 손에 들린 대학 원서를 보더니 말없이 찢어버렸습니다.
우리 집 꼴을 봐. 우리 집 형편에 무슨 대학이야? 여자애가 고졸이면 충분하지. 내가 지금 그딴 종이 쪼가리 들고 있을 때야? 당장 집에 쌀 떨어졌는데 하루라도 빨리 돈 벌어서 보탬이 될 생각은 못할 망정. 너 지금 꿈 타령이 나오니?
엄마, 나도 하고 싶은 게 있어. 지금이 아니면 평생 못 가. 남들은 다 꿈꿀 수 있는 거잖아. 왜 난 안 돼?
왜 안 되냐고? 넌 딸이니까. 넌 누나니까. 그리고 맞으면 이 집이 지금 무너지지 않게 도와줄 생각을 해야지.
그럼 인호는요? 그 애는 맨날 사고치고 공부 한번 하는 걸 못 봤어. 정작 본인도 대학 갈 생각이 없고. 그런데도 걘 대학 보낸다고 등록금까지 알아보시면서 나는 왜 안 되는 건데요?
아들 하나 있는 집에서 그걸 대학 안 보내면 어디 가서 체면이 서냐? 인호는 아직 철이 없어서 그렇지. 시간 좀 지나면 정신 차릴 애야. 졸업하고 이모가 알아봐준 회사 경리 자리로 취직해서 일이나 배워라. 정신 차려. 이 집에서 인정받는 건 집안짐 덜어주는 자식이지. 지 혼자 잘나서 떠나려는 자식이 아니야.
알겠어요. 이 집에서 나는 늘 짐 덜어주는 사람 그 이상은 되지 못하겠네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목이 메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저는 생각했습니다.
우리 집엔 아들만 자식인가? 그 물음은 점점 더 무겁고 선명한 상처로 남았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식 날, 교문 앞에서 친구들은 카메라를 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꽃다발을 든 부모님과 포옹하는 모습이 눈부시게 보였습니다. 그 옆에서 저는 칠부 검정 정장에 단정한 블라우스를 입고 한 손엔 서류 봉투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졸업식도 끝나기 전에 저는 바로 이모가 소개해준 회계사무소에 면접을 보러 가야 했거든요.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오래된 나무 책상에서 중년 여성 한 분이 잔뜩 쌓인 계산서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면접은 형식적이었고 제가 정직하고 말이 조리 있다는 이유만으로 다음 주부터 출근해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강의실도 캠퍼스도 아닌 이 작은 장부들 사이에서 제 청춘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장님의 점심을 챙기고 거래처 기사님들께 커피를 타주며 막내 직원으로 사무실의 모든 잡무를 도맡았죠. 일은 배우면 늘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늘 시렸습니다. 가끔 회사 창밖에서 길을 오가는 대학생들이 보일 때면 괜히 서류를 정리하는 척하며 눈을 피했습니다. 집안 살림 보탬을 이유로 제가 번 돈들은 고스란히 친정으로 넘어가게 되었죠. 그래도 그때 전 너무 뿌듯했어요. 비록 내 꿈을 포기한 게 마음 아프긴 했지만 내 희생으로 가족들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맏이로서 무언가 큰 보탬이 된 것 같아 기뻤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집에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행복했어요. 회사를 다닌 지 5년째가 되었을 무렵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정신없이 사회생활만 하던 저에게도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거래처 직원이었던 그는 늘 깔끔한 셔츠 차림에 눈을 마주칠 때마다 미소를 건네던 사람이었죠. 작은 말들이 오가던 날들이 쌓였고 그는 점점 더 자주 사무실을 찾게 되었습니다.
퇴근 무렵 사무실 앞에 있던 그가 조용히 묻더군요.
정자 씨, 이번 주말에 혹시 시간 되면 저랑 영화 한 편 보실래요?
오랜만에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습니다. 사람이 좋아진다는 게 이런 건가 싶었죠. 그렇게 우리는 조심스럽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분식집에서 김밥을 나눠 먹고 주말엔 서점에서 책을 함께 고르며 웃던 순간들. 저는 어느새 이 사람이라면 함께 미래를 그릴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준호 씨가 저희 집으로 정식으로 인사 오기 전 저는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엄마, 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이 사람 진심으로 날 아껴줘. 우리 결혼 생각도 하고 있어.
결혼? 너 지금 제정신이니? 너가 나가버리면 이 집은 누가 책임져? 하나뿐인 동생은 아직도 자리 못 잡고 헤매는데 시집을 가겠다고.
내가 그동안 엄마 말 안 듣고 산 적 있어요. 내 청춘 다 바쳐가며 이 집 뒷바라지 했잖아요. 이제 나도 내 인생 좀 살면 안 돼요?
너는 고생하는 네 애미가 불쌍하지도 않냐? 이기적인 기집애. 식구들 나 몰라라 하고 지금 너 혼자 행복해지겠다는 거냐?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 집에서 나는 딸이 아니라 기둥이었구나. 무너지지 않게 붙잡아두는 받침대. 사랑 따위는 허락되지 않는 평생의 희생만이 기대되는 존재. 며칠 밤을 뒤척였습니다. 엄마의 매서운 눈빛도 예비 신랑의 따뜻한 손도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했지만 나는 내 상황을 그에게 다 털어놓지 못한 상태였죠. 혹여라도 그가 내 가족사를 듣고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도망치지 않을까 두려웠습니다. 그러다 결국 예비 신랑과 함께 다니던 한 카페 구석 자리에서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준호 씨, 나 사실 말 못한 게 있어요. 우리 집 사정이 좀 복잡해요. 어릴 때부터 엄마는 남동생만 챙기셨고 나는 늘 뒷전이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도 바로 취직했어요. 집이 어려웠거든요. 동생은 성적도 안 좋은데 대학 보내야 한다고 난리였고 나는 그냥 포기했죠. 지금도 엄마는 내가 이 집 가장이라고 생각해요. 시집을 가는 것도 사랑을 하는 것도 그 집을 등지는 일처럼 여겨요.
그래서 며칠 동안 그렇게 힘들어했구나. 정자 씨, 나는 당신이 어떤 삶을 살아왔든 그걸 부끄러워하거나 숨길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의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나는 잘 알아요. 그 누구보다 단단하고 따뜻한 사람. 우리가 함께 살게 되면 당신 친정에 도와줘야 할 일이 있다면 같이 방법을 찾으면 되잖아요.
엄마가 또 무리한 요구를 할지도 몰라요. 동생 일까지 얽히면 난 당신까지 상처 줄까봐 무서워요.
우린 부부가 될 사람이잖아요. 당신이 혼자 끌어안고 살았던 짐, 이제 나랑 나눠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눈가에서 눈물이 또르르 흘렀습니다. 그토록 원했지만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말이었어요. 같이 나누자. 이 말 한마디가 그렇게 고맙고 소중했어요. 그렇게 저는 제 편이 되어준 이 남자와 부부가 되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매달 일정 금액을 친정에 지원하는 것으로 친정어머니는 저를 놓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유일한 내 편이 되어준 남편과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었습니다. 친정엄마처럼 저도 딸 하나, 아들 하나를 낳으며 부모가 되었죠. 아이를 낳고 처음으로 아기 손가락을 쥐었을 때 벅차오르는 감정에 그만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문득 스친 생각이 있었어요. 엄마는 왜 내 손 한 번 따뜻하게 잡아준 적이 없었을까? 밤마다 젖을 물리며 아기의 체온을 품고 있을 때마다 저는 자꾸만 유년 시절로 돌아갔습니다. 고열로 이불 속에 웅크려 있을 때 귀찮게 하지 말고 자라고 말하던 엄마의 목소리. 학교 발표회에 오지 않고 바쁜데 애들 하는 거 뭐 보냐던 말. 내 마음을 할퀴는 말을 한 번씩 할 때마다 단 한 번도 미안해하지 않았던 얼굴. 나는 지금 이 작은 생명을 위해서라면 내 삶 전체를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를 재우고 거실에 혼자 앉아 있을 때면 불쑥불쑥 울컥하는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나도 이제 엄마가 되었지만 친정엄마라는 존재가 멀고 낯설게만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부모가 되어보면 부모 마음을 안다고요. 하지만 저는 부모가 되어보니 더 이해가 안 됩니다.
부모로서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는 더욱 단단히 확신하게 되었어요. 엄마와 나는 다르다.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 같아지지 않을 것이다. 둘 다 너무 예쁘고 소중한 내 새끼들인데 누구 하나 덜 소중하지 않았어요. 친정엄마는 그 시절 어린 저에게 어떻게 그토록 모질 수가 있었는지. 아이를 안아줄 때마다 내 안에 어린 이정자가 울부짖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저의 전화기는 조용할 날이 없었습니다. 친정에서는 당연하다는 듯이 크고 작은 부탁들을 거리낌 없이 해댔죠. 어느 날 저녁, 퇴근 후 지친 몸을 겨우 이끌고 집에 들어서던 순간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친정엄마였습니다.
정자야, 엄마다. 인호가 이번에 가게 하다가 손해를 좀 봤대. 장사가 잘 안 됐대. 일단 300만 원만 급하게 좀 보내줘. 내가 형편이 더 낫잖아.
엄마, 이번이 몇 번째예요? 지난번엔 유통업체, 그전엔 가구 대리점 한다더니 도대체 제대로 해본 게 뭐예요?
네 동생한테 왜 그렇게 모질게 말하니? 그래도 남자 하나 있는 집인데 잘 되라고 도와줘야지. 너는 남편이랑 같이 벌잖아.
엄마는 늘 그래요. 내가 뭐라 말하면 네가 모질다. 동생 좀 도와라. 그 소리뿐이었어요. 근데 엄마, 인호가 나 어릴 적부터 사고 안 친 적 있었어요. 도둑질하고 패싸움하고 대학도 간신히 들어가 놓고 퇴학당하고. 그럴 때마다 엄마는 어떻게 했어요? 늘 나한테 전화해서 정자야, 내가 좀 도와줘라. 내가 누나잖니? 그 말밖에 한 적 있어요? 엄마, 나도 사람이고 나도 엄마 자식이에요. 단 한 번이라도 내가 아플 땐 안부 전화 한 통 하셨어요. 결혼 준비할 때 힘들지 않냐고 애 낳고 밤새 울 때 내가 수고 많다고 말해본 적 있어요? 없잖아요. 엄마한텐 늘 인호가 먼저였고 나는 그냥 도와야 할 누나, 딸이었어요. 언제까지 내가 동생 뒷수습해야 하죠? 이젠 나한테 제발 좀 기대지 마세요. 나도 이제 나 자신 좀 살게 놔둬요. 정말 지긋지긋해요. 내 인생은 왜 엄마랑 인호를 위해만 존재해야 하죠?
뭐야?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지금 돈 좀 번다고 애미 말 무시하고 친정 식구들 무시하는 거냐?
저한테 할 말이 그것뿐인가요? 앞으로 이런 일로 연락 안 하셨으면 해요. 저희 살기도 빠듯해서 이제 더 이상 도와드릴 수 없어요. 이날을 계기로 저는 친정과의 왕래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선택한 나의 가족, 남편과 내 아이들에게 충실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물론 친정 엄마와 남동생이 한 번씩 악다구니를 쓰며 제게 저주를 퍼붓는 연락이 오곤 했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저는 어느덧 60을 넘긴 중년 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멀어진 줄 알았던 친정으로부터 어느 날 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을 때 들려온 건 예상대로였습니다.
누나, 나 인호야. 엄마가 요즘 건강이 많이 안 좋으셔. 며칠 전 집 앞에서 넘어지셨는데 크게 다치셔서 병원에 입원했어.
그래서 병원엔 누가 같이 있니?
나랑 집사람이 번갈아가며 있기는 한데 병원에선 보호자가 상주하라고 하네. 아무래도 며느리나 아들보다는 딸인 누나가 옆에 있는 게 낫지 않겠어?
내가 엄마 간병을 하라고? 인호야, 진심이야.
아니, 내가 지금 사업 준비도 있고 와이프도 애들 때문에 바쁘고 뭐 당장 우리 여건이 안 되니까. 누나는 그래도 시간 좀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너네는 여건이 항상 안 되지. 그깟 여건 덕분에 너 대학도 보내주고 사업한다고 엄마가 빚 보증까지 서줬지. 나 결혼할 땐 돈줄 끊길까봐 어쩔 줄 몰라 하던 엄마가 너희 신혼집 전세금은 몰래 대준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그게 지금 무슨 소리야? 예전 일이잖아.
그래, 예전 일이야. 근데 넌 지금도 똑같아. 혜택은 내가 다 누리고 간병은 딸이니까 누나니까 당연히 해야 한다고? 언제까지 내가 이 집안의 해결사여야 돼?
그럼 누가 하라고? 엄마가 너밖에 믿을 사람이 없잖아. 그래도 자식인데
아니, 엄마한텐 나 자식 아니었어. 어릴 적 아플 땐 징징대지 말라고 문도 안 열어줬던 사람이고 내 대학 원서는 찢으면서 너 학원비는 끊이지 않게 보냈던 사람이고 내 월급으로 널 먹이고 입히게 했던 엄마였어. 근데 지금 와서 자식 타령을 해? 엄마가 날 한 번이라도 딸로 대했던 적 있어?
그건 그땐 좀 사정이 있었잖아.
인호야, 그렇게 말해놓고 또 엄마 돌아가시면 상속 얘기는 네가 제일 먼저 꺼내겠지. 네 와이프랑 같이 말이야. 나는 엄마 간병 안 해. 요양원 알아봐서 모실 거야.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이야. 간병은 그동안 사랑받은 사람이 해. 그게 공평한 거야.
누나! 그래도 엄마가 누나를 낳아줬는데.
낳기만 했지 키우진 않았어. 인호야, 우리 이제 엄마 돌아가실 때까지 서로 볼 일 없게 하자. 잘 지내. 우리의 연은 여기까지로 하자. 속에서 응어리 졌던 말들을 쏟아내고 나니 후련했습니다. 한때는 가족이라 믿었고 내 편이라 생각했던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되었다는 것이 서글프더군요. 그래도 이들로 인해 더 이상 슬퍼할 일은 없겠다는 생각에 마음 한편이 가벼워졌습니다. 친정어머니는 병원 퇴원 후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거동도 힘들 정도로 쇠약해진 상태였습니다. 요양원에 모신 지 며칠이 지났을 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많이 약해지셨다고 딸을 보고 싶어 하신다고요. 잠시 망설였습니다. 가야 할까 가지 말아야 할까. 하지만 곧 스스로 답을 내렸습니다. 가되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고 가기로. 요양원 병실 문을 열자 작고 야위어진 어머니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새하얀 머리카락, 붉은 기운 없이 푸석해진 얼굴이 보였습니다. 저를 보자 어머니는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정자야, 엄마가 잘못했어. 제발 한 번만 엄마 좀 살펴주라. 자식이 둘이나 있는데 나 혼자 이렇게 지내는 게 말이 되니? 다 잊고 다시 옛날처럼 딸이 엄마 좀 챙겨주면 안 되겠니? 엄마가 좀 심했지?
심했어요? 엄마, 그건 심한 게 아니에요. 그건 폭력이에요. 그리고 저 엄마 용서하거나 걱정돼서 온 거 아니에요. 마지막 인사하러 온 거예요.
그래도 엄마잖아. 너 낳아줬잖아. 지금 병들어 죽게 생겼는데. 딸이면 이럴 땐 옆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엄마는 저를 낳았지 기른 적은 없어요. 키운 건 제 인내였고 제가 닳아 없어진 시간이었죠. 딸이면 당연히? 그럼 묻고 싶어요. 엄마는 엄마로서 당연한 걸 했어요. 저는 부모가 되면 조금이라도 엄마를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엄마가 되어보니 더욱 이해가 안 되네요. 도대체 저를 왜 그렇게 미워하신 거예요?
정자야, 미안해. 미안하다고 했잖아. 엄마 이제 혼자인 게 무서워. 내가 곁에 있어주면 안 되겠니?
무서운 건 혼자가 아니라 엄마처럼 살다가 죽을 때 아무도 곁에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허망한 건지 이제 좀 아시겠어요? 엄마, 이건 벌이 아니에요. 그냥 결과예요. 사람이 살아온 방식의 끝에는 반드시 그에 어울리는 끝이 오게 돼 있어요. 이게 엄마가 선택한 삶의 끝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다시 얼굴 볼 일 없을 겁니다. 그래도 걱정 마세요. 최소한의 자식도리로 요양원 비용들은 제가 낼 테니까요. 그 말을 끝으로 저는 등을 돌려 병실 문을 열고 한치의 머뭇거림 없이 걸어 나갔습니다. 어머니의 흐느끼는 소리가 병실 안에 울려 퍼졌지만 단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어요. 평생 아들 바라기로 살면서 사랑을 쏟아 부었지만 정작 본인이 병들고 아프니 나 몰라라 하는 아들. 자기 입맛대로 평생 부려먹었으나 이제는 본인 곁을 떠나버린 딸. 아마 어머니는 돌아가실 때까지 누구 하나 찾아가지 않는 그 작은 병실 안에서 외롭게 지내시게 되겠죠. 솔직히 말하면 내가 못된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건 복수가 아닙니다. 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선택이죠. 저는 이제 제 남은 생을 나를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을 위해 바치고 싶지 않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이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인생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